고품질 브랜드 쌀, 강화섬쌀을 생산하고 있는 강화군 농협쌀 조합 공동사업법인 고품질 강화쌀 재배를 위한 매뉴얼을 토대로 농업인들과 함께 군청, 농업기술센터 등 행정기관의 적극적인 지원을 통한 끊임없는 연구개발을 통해 항상 소비자들이 원하는 좋은 밥맛의 고품질 강화쌀을 생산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품질 우수 브랜드 쌀 생산단지는 안전한 농산물의 제공을 인증해주는 지에이피 인증을 획득하였으며, 이를 통해 소비자와 더욱 친밀한 브랜드 인지도를 확보해 나감은 물론 소비자가 더욱 믿고 찾을 수 있는 안전한 생산체제를 실현시키고 있습니다. 더욱 경쟁력 있고 차별화된 쌀을 생산하기 위한 최첨단 시설, 강화군 농협쌀 조합 공동사업법인. 강화군 중심에 자리 잡은 강화군 농협 쌀조합 공동사업법인은 최첨단 시설의 공장동 및 사무동, 건조저장시설, 저온저장시설을 겸비한 현대적인 미곡 종합처리 시설물입니다. 반입에서부터 선별, 계량, 품질검사, 건조, 저장, 도정을 거쳐 제품 출하와 판매, 부산물 처리에 이르기까지 미곡의 전과정을 처리하는 강화군 농협쌀 조합공동사업법인은 농가의 관리 비용을 절감하고 미곡의 품질 향상과 유통구조를 개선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접근성이 용이한 물류 편의성을 갖추고 있으며 강화섬쌀의 품질 경쟁력과 고급화를 이루는 데 큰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재배된 벼는 별도의 수확 절차를 통해 수매되어 알피씨로 입고되며, 입고된 벼는 미질이 뛰어나고 연중 균일한 쌀의 영양분과 맛을 유지하기 위해 원료벼를 저온 저장하고 적정 수분 함량인 십오 퍼센트 내외로 건조시켜 그 맛과 영양이 그대로 살아있게 보관하게 됩니다. 보관된 벼는 현미부, 백미부 등 순차적으로 상품 차별화를 위한 가공시설로 보내져 도전 과정을 거치게 되며, 최신식 도전 설비인 석발기, 색채 선별기, 원패스 정미기 등의 시설을 통해 보다 안전하고 신속한 강화섬쌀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강화군 농협쌀조합 공동사업법인은 최첨단 알피씨 구축을 통해 농업인의 조직력을 더욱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조합과 생산농가와의 긴밀한 협력체제로 시설, 경영, 마케팅 능력을 시스템화하고 원가 절감, 품질 강화, 유통 개선을 실현시켜 더욱 강력한 시장 경쟁력을 확보해 나갈 것입니다. 더욱 만족하고 신뢰할 수 있는 고품질의 좋은 쌀만을 생산해 나갈 것입니다. 수도권과 인접한 강화군 농협 쌀조합 공동사업법인의 최첨단 도정 가공시설에서 안전 수도권 지역에 신속하게 공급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맛과 건강에 좋은 친환경 강화섬쌀.
공해 유발 요소가 없는 청정지역에서 생산되는 강화섬쌀은 강화농업인의 얼굴입니다. 더욱 안전한 식탁을 원하신다면 이제 강화군 농협쌀조합 공동사업법인 미국 종합처리장에서 만든 강화섬쌀입니다.